최근에 그 저희 카페에 엄청 예쁜 게 올라왔거든요. 네, 여러분들한테 자랑해야겠어. 다키마쿠라를 진짜 이거 개인 소유로 소장하려고 한번 만들어볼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하거든요. 아, 나 이거 진짜 만들고 싶다. 어머 어머 어머. <laughs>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아, 이거를 굿즈로 내자고? 몇 명이나 살까? 어머머! 야, 이거 올려주셨다. 여기서 다운받을 수 있나봐. 오.
뒤집으면 당연히 깡떡이지.
뒤집는, 어머, 어머. <laughs> 뒤태도 그려주시나요? 폰은 그러면,
반대쪽은 제발 빡떡이 친구들, 나아가 연인 놀러왔을 때 일코는 가능해야 해요.
아니, 이거는 내 방송방에만 두고 어차피 내 친구들 올 때 방송방 못 들어가게 한단 말이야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어머, 세상에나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집에다가 나.
그리겠습니다.
뒤태 그린다고? 아, 나 진짜? 아니, 근데 좀 미안한데? 아니, 뭔가 나 때문에 일하시는 것 같아갖고, 오. 아니, 근데 약간 좀 그래. 내 자켓인데 좀 야하게 그려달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. 이거 내가 소장할 거면은. <laughs>
다키마쿠라 자작할 때는 일단 긴 베개 무지를 따로 산 뒤에 거기 맞춰서 커버 제작하면 돼요.
아, 그래요?
저 말고 친구가 그렇게 해숨.
물어봐야겠다. 너 저 말고 친구인데 왜 이렇게 잘하시죠? 본인이 본인의 친구인가요? <laughs> 수상한데? 이거 아무튼 친구 맞지, 이거? 이거 본인이 한 건데, 이제 나의 또 다른 인격인, 크크, 나의 또 다른 인격인 친구라는 인격이 그 친구가 했어요. 뭐 이런 거라던가. 아, 좀 미안한데. 아, 괜찮아. 나 저거 앞면만 더 해야지. 뭐 뒷면까지 그러고 있으면 저희 어머니도 딸아, 엄마가 다 이해할라 했는데 저거는 이해를 못하겠다.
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수건 아저씨가 된 연두 몇 분이면.
이러면 어떡해. 그런 것보다
내가 직접 요청하기 뭐하니 뒷면까지 그려라라는 충청도식 표현입니다.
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그냥 저걸로 제가 한번 진짜 다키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막 사이트가 엄청 많더라고.
연두님 자켓 야하게 그려달라 해도 문제될 건 없어요. 어리게 그려주세요 라고만 하지 않으시면 크크크크.
뭐, 아까 그 캐릭터 충분히 어려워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이상하잖아. 일단 어림에 집착하는 게 뭔가 변태 같잖아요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?
과연
아니, 근데 뭐랄까, 근데 실제로.
진실 혹은 거짓. 과연 이번 주 거짓은?
왜냐면은 전에도 말했지만 제가 스카이림 카페한테 리을리을 연방파에 3대 리을리을파 중에 한 명이었다니까요? <laughs> 어림에 집착하는 게 뭔가 변태 같잖아요.
거짓.
조용히 해. <laughs>
나는 연두님 다키마쿠라보다 팬이즘 급바은 베개 갖고 싶은데 그건 안 파나요 키키윽.
아이씨. 아, 그거 여기다 놔줄까? 가져와서 놔줄까? 아, 잠잘 때 보면 무서워가라.
아, 얘랑 밤마다 눈 마주치는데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요? 무섭다. <laughs> 거의 약간 아오니 느낌 아니냐, 살짝?
이거 그 자리에 꽂아.
다 진격의 연두 같아요.
무서워! 무서워. 그니까 그 기행종 같잖아요. <laughs> 내 입으로 내가 이렇게 직접 말해야 돼?
알아서.
저길 봐, 살인자. 야, 뭘 살인자의 눈이야, 너 진짜. 어? 너 밤에 이러면은 연두오니가 이거 에헴하고 나온다, 이거. 꿈에 이러면. <laughs> 팬미팅 때 이거 들고 오는 이거 얘 닉네임 누구였어? 이 새끼야, 어? 걔 내 생각에 이거 줘놓고 이제 또 방송 안 보는 거 아니야? 이거 보내준 애 닉네임 뭐야? <laughs> 빨리. 얘 닉네임 뭐야, 이 녀석. 어? 좀 빨리 자수하시죠. 여기 있냐고. 절대 숨어? <laughs> 자, 여튼 항상 지켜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. 깝치지 마세요, 여러분. 연두 is always watching you.
Sexy boy, 망설임 같은 의미 내게 없고.